불필요한 스펙들도 많이 쌓는데 시간과 돈을 많이 낭비하는데.
일도 하고 공부도 같이 하니까.
일석이조를 잡는 건데 아직 그렇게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거잖아요.
미래가 불투명한 자기들보다는 제가 좀 부럽다고.
얘가 좀 더
즐겁게 일하면서 원하는 공부도 할 수 있다. 나날이 심각해지는 청년 실업 문제에도 스펙도 쌓고 일도 하면서 미래를 설계해가는 청년들이 있다고 하는데, 희망 대한민국 일 화, 일과 공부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는 일학습 병행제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충남 당진에 위치한 한 금형회사. 이곳은 전자제품, 자동차 등에 들어가는 플라스틱 부품 제조에 필요한 금형을 설계 제작하는 중소기업인데요. 이십육 년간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세계 십팔 개국에 수출하는 중소기업 중에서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회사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눈코 뜰 새 없는 이곳의 아침은 여느 회사와 왠지 달라 보이는데요. 그렇게 바쁘다는 직원들이 일터가 아닌 강의실로 가네요.
저희가 일학습 병행제 일 기이기 때문에 오전에 주로 교육을 받고 있어요.
일학습 병행제란 기업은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인력을 학습 근로자로 채용해 맞춤형 인재로 직접 교육 양성하고 취업자는 취업과 동시에 교육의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서로가 윈윈하는 제도입니다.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회사에 취업을 했는데 회사에서 일학습 병행제라는 제도를 먼저 추천을 해줬어요. 나중에 같은 직종으로 이직을 했을 때 그다음에 경력을 조금 더 인정을 받는다든지 이런 대우가 있다고.
단순히 이론 교육만 하는 게 아니라 엔씨에스, 즉 국가 직무능력 표준에 맞춰 현장에 필요한 직무 능력을 키울 체계적인 교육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작업 효율 역시 향상되고 직원들 업무 수행에도 큰 도움이 되겠죠. 오전 수업을 마치면 오후부터는 본격 업무 시작. 정은 씨는 금형을 제작할 때 기계의 동선을 설계하는 작업을 합니다. 제품의 형태를 만드는 중요하고도 정교한 업무.
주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치 일 에 일 했는데 이 정도면은 괜찮은 건가요?
네. 네, 지금 가공하는 거 보니까 뭐 문제되는 건 딱히 없는 것 같고요. 네.
음.
업무의 마무리는 언제나 체크 또 체크. 아주 작은 실수 하나가 제품의 불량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꼼꼼하고도 빈틈없는 작업을 요하는데요.
학습 근로자라고 해도 한 사람의 역할을 소화해야 하는 만큼 업무에 소홀해서는 안 되겠죠.
교육도 받고 일도 하는 거는 제가 일석이조를 잡는 건데 아직 그렇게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거잖아요. 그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아, 기, 회사에서 주는 기회를 잘 잡았구나라는 생각을 들어요.
지난해 십일월 일학습 병행제 이 기로 입사한 최명진 씨. 일 기가 입사 후 전환한 케이스라면 이 기는 처음부터 이 제도를 염두에 두고 마이스터 고등학교 졸업자를 채용했다는데요. 명진 씨는 지난해 국내 캠 경진대회 프로그램 분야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올해 삼월 영국 버밍햄에서 열린 세계대회에서 사 위를 차지한 이 회사의 인재 중의 인재. 그는 일학습 병행제도에 가장 만족하는 직원 중 한 사람입니다.
어, 이제 보통 이제 고졸들이 취업을 하게 되면 허드렛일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무를 알려주잖아요. 근데 취업을 함과 동시에 교육을 시작을 해서 실무에 맞는 교육을 배운 다음에 교육이 끝나면 실무에 투입되는 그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취업을 했습니다.
입사 후 육 개월은 끊임없는 수업. 명진 씨는 본인의 특기인 캠 관련 부서에서 직무와 연계된 프로그램을 매일 짜고 있습니다.
최명진 씨? 네. 이거 이번에 신작 카코아인데 면 연장면 한번 만들어 봐봐.
네, 알겠습니다.
또래보다 미래를 먼저 설계한 명진 씨. 하지만 이제 갓 스무 살. 캠퍼스 생활을 즐기고 있는 친구들을 보면 부러울 법도 한데요.
엄청 부럽죠. 근데 저 제 친구들도 다 대학에 가서 지금 놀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 저한테 말을 하는 거는 이제 지금부터 미래를 설계해 나가기 때문에 미래가 불투명한 자기들보다는 제가 좀 부럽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남들보다 앞서 미래를 계획하고 자신을 개척하는 이들에게 일학습 병행제는 든든한 토양이 되어줍니다. 일학습 병행제 이 기 에녹 씨와 영범 씨 역시 자연스레 자신의 바람을 이뤄가는 중이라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이제 자동차 공업사 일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어려서부터 아버지가 일하시는 현장에 자주 놀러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길에 대한 흥미도 생기고 나도 이 분야에서 일해보고 싶다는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회사에 입사하고 이제 과장님께 전문 지식을 배우는데 이제 하다가 과장님이 알려주시면 이걸 바로 실천해 볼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좋고.
요즘 저희가 취업함에 있어서 스펙을 쌓는다 하잖아요. 근데 그 스펙 쌓는 과정에서 이게 정말 회사에서 원하는 스펙이 아닌 불필요한 스펙들도 많이 쌓는데 시간과 돈을 많이 낭비하는데, 일학습 병행제는 일을 하면서 정말로 제가 필요로 하는 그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점에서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도 하고 스펙도 쌓으며 미래를 착실하게 준비하고 있는 청년들. 하지만 이들에게도 걱정거리는 있다고 하는데요.
아, 군대가 가장 걱정이죠. 이제 이 년 가까운 시간을 이제 군대 허비를 해야 되니까 이제 회사에서 일할 수 있는 시간도 그만큼 줄어드는 거고, 그리고 군대를 다녀와서 이제 제대하고 복직을 한다 해도 실무에 이제 적응을 또 해야 되니까 그 점이 가장 저한테는 걱정거리인 것 같습니다.
근무가 없는 토요일, 한창 놀고 싶은 나이의 청년들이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다들 강의실에 모였습니다.
아, 저희가 지금 대학을 입학을 했는데 저희가 평일에는 일을 해야 돼서 평일에는 일을 하고 주말에 이렇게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현재 이 회사에서는 계약 학과제를 통해 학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학습 병행제에도 학위 연계형이 있지만 시행 초기인 만큼 진학할 수 있는 대학의 학과는 극히 일부분. 그러다 보니 필요한 학과가 있는 인근 학교와 연계해서 수업을 받도록 한다고 합니다.
중기청에서 지금 계약학과를 운영하고 있고 또 고용노동부 산하 삼일공단에서 하는 이 학위 연계형은 또 학위 연계형대로 또 학교를 찾고 있고 그게 아니라 계약학과와 또 우리 학위 연계형과 결합해서 한다면은 기업들이 그 학교를 선택하는데 많은 폭넓은 선택을 하고 또 교육 내용에 맞는 학교를 선택할 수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젊고 뛰어난 인재들의 꿈의 발판이 되는 일학습 병행제. 이 제도를 통해 일과 학업 둘 다 성공하겠다는 큰 꿈을 꾸고 있는 청춘들.
제가 교육도 받고 일도 동시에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어, 이제 이 부서에서 제가 없으면 안 될 사람으로 크고 싶어요.
제가 금형을 배우면서 이십 년간의 계획을 세우는 게 있는데요. 이 최종적으로 저는 금형 명장이 되는 것이 저희 꿈입니다.
학력이나 스펙보다 능력이 인정받는 사회. 일학습 병행제로 우리 청년들의 첫걸음이 시작되고 있습니다.